<laughs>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는 저희 친정집이에요.
네.
제가 오랜만에 저희 친정집에를 왔답니다.
그리고 조만간 쓸 거예요.
아유 오빠 그, 너무 짖는다.
네.
시끄럽다. 저쪽으로 가자.
네.
자, 어, 시골 캠핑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다 갖춰져 있어요. 여기는 이제 화덕구이를 하는 어, 피자집, 커피숍이 곧 생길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식당.
저희가 이제 다리 밑으로 못 간답니다. 그래서 다리 밑으로 갈 수가 없어서 앞으로는 캠핑을 이쪽으로 올 거예요. 자, 어디서 캠핑을 할 건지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를 따라, 저를 따라오세요.
서울말로. 저를 따라갈게요. 여기가 우리가 캠핑할 곳입니다. 자, 소개를 조금 해주세요.
또 소파도 이렇게 다 갖다 놨고요.
소파도 갖다 놨습니다.
알전구도 달아놨고.
알전구도 달아놨습니다.
알전구 좀 더 달아야겠다. 그리고 노래방 기계도 있습니다.
알전구를 더 달아야 됩니다. 짜잔! 하이라이트!
어요.
자, 싱크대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완전 오빠 펜션 같다.
그리고 어, 냉장고.
자, 냉장고까지 준비를 다 해놨어요.
냉동실. 이거 안 되는 거 아니라?
아니요, 그 돼요. 운동기구까지 준비를 해놨어요.
운동하라고 이런 것도 있어. 근데 이거 안전장치가 한 개도 없네. 오! 오, 아, 좋다.
자, 여기 소파랑 할 수 있는 모든 걸 아빠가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탑도 쌓아놨네, 언제?
여기 나오면 이렇게 탑까지 아빠가 다 만들어 놨어요.
좋은 탑을 쌓아놨어.
자, 기도를 하십시오. 꿈이 이루어집니다. 띠용. 자, 그리고 시골집이 얼마나 좋으냐면, 자, 뒤에 캠핑장 뒤로 한번 가볼게요.
우와, 배추 너무 큰 거 아니야?
<laughs> 와, 진짜 시골이 좋다.
와, 이거 배추 뭐 날개 날라와도 되겠다.
와.
배추 밭이자 이거 원래 여기가 다 감밭이었는데
자, 우리 여기 친정집 다 뒷밭이에요. 근데 원래 뒤에가 다 감밭이었답니다. 아, 잠깐 저쪽으로 가지고 가자.
이게 안 된다.
저쪽으로 갈 수 있어.
어, 있었는데.
자, 여기서 원래 토끼를 키웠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그냥 창고처럼 쓰고 있네요. 와, 진짜 시, 와, 오빠 하늘도 봐. 와, 진짜 너무 좋다.
와, 근데 여보 여기 도깨비 도깨비.
우와, 자, 자, 자. 시골에 오니까 이런 독거미도 있대요. 우와, 대박.
그리고 가마솥.
자, 이렇게 연탄도 뗀답니다. 와, 이 연탄 진짜 오랜만에 본다, 오빠.
어.
이렇게 연탄도 떼고요. 자, 와, 이런 가마솥도 있어요.
가마솥도 있습니다.
와, 뭐 여기 할 만한 콘텐츠가 많은데. 바로 집 앞에 이렇게 밭도 쫙 열려 있고 좋긴 하다, 맞지?
응.
아,
시골도 아니다. 우리 집에서 이거 차 타고 십 분 거리에요.
어, 저희 집에서 여기까지 차 타고 십 분 거리. 와, 저거 홍시 익었는 거 아니야?
어.
아빠한테 먹어도 되나 한번 물어봐요. 홍시 따 먹어도 되는지.
내가 닦게 닦게.
지금 따면 떫을 수도 있는데.
아니다, 따면 돼.
이 아까 따는 거 있네.
따게? 와, 따게야?
어!
우와! 오빠, 그 아빠한테 혼날걸? 땄어?
어.
땄어? 우와! 우와, 나 가.
와, 무슨 말?
우와! 헉, 이거 먹어도 되나, 진짜?
어, 다 홍시네. 아버지 이거 안 따고 뭐 했어?
우와. 아빠한테 물어볼까, 먹어도 되는지. 오빠, 잠깐만. 진짜 따는 거야? 우와, 우와.
어.
떨어뜨리는 게 더 많아요.
이 주머니가 잘못됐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됐어. 다 따는 거보다 더 떨어뜨리는 게 더 많고, 다 터뜨리고. 저 농사 못 짓네.
다음 농사 나하고 안 맞아요.
감농사가 안 맞네.
캠핑할 거. 이제 다리 밑에 추워서 못 가요.
겨울에 다리 밑에 너무 추워서 이제 앞으로 못 가니까 앞으로는 캠핑을 여기서 할 거예요.
새로운 캠핑지.
그러니까 찜질방이에요. 찜질방도 우리 아빠가 직접 다 만든 건데 웬열 이 찜질방을 이렇게 세상에 이 좋은 찜질방을 황토 찜질방 백 퍼센트 수작업 황토 찜질방을 이렇게 그냥 다 버려놨어. 와, 오빠 우리 여기서 뭐 하자 안 된다. 어, 찜질방 이 좋은 거를 안 써요. 그래. 왜 안 쓰는데?
에이, 그거 봐라 이거 멍망.
엄마 이거 아빠가 얼마나 힘들게만. 와, 오빠 일로 들어와봐. 이거 진짜 시원해. 냄새 하나 안 나고.
황토 냄새지 뭐.
안 나요.
어.
맞지?
어. 어, 시원하다.
와, 이 좋은 데를 아빠가 하나하나 황토로 다 만들어 놨는데 우리가 안 오니까 세상에 이렇게 여기를 다 창고로 쓰고 있어.
흙 냄새.
저, 엄마 냄비 컬렉션도 있어.
어머나. 그리고 내가 냄비 못 쓴다고 다 갖다 버려놓은 거 여기다가 다 주워가지고 냄비를 여기다가 다 모아놨어. 이거 내가 살림하면서 안 쓴다고 버렸는 거 후라이팬, 냄비. 이야, 진짜.
어, 불이 안 꺼진다. 어.
우리 집 살림 진짜 시내하고 다르다 맞지 오빠? 우와, 얼마나 이 자연 view를 얼마나 좋아. 아?
우리 엄마는 감기 들었다고 누웠다.
엄마가 지금 나 영상 찍는데 코치해줘요. 우리 엄마는 내가 갔는데도 머리 아프다고.
그런 말을 하면 안 되지, 나야.
<laughs> 지금 카메라 부끄럽다고 이쪽으로 돌아 눕지도 않아요. 아프다 하면서. 인사 한번 해봐 엄마. <laughs> 인사 한번 해봐 아빠. 얼음. <laughs> 얼음. <laughs> 카메라 들어가자마자 얼음. <laughs> 얘 봐, 우리 엄마 보물단지 이 장독대 모아놓은 거 봐봐요. 이야, 장독대도 이렇게 촥 모아가지고 대추도 이렇게 말리고 좋네. 다른 살림을 못해도 엄마 살림을 너무 잘하네. 이렇게, 이야, 좋다. 좋네. 언제 이런 걸 다 했대? 여태까지 매번 오면서도 이런 게 있는 줄도 몰랐어. 뭐라고? 얼음.
딸내마.
<laughs> 말하다가 어디 갔어 또 이주아는?
아,
에?
그 방에 고추농사 지갖고 저 싸매나는 게 있어.
<laughs> 우리 엄마 고추 팔아야 돼 이거. 팔까? <laughs> 고추 농사 있는 거. 아?
뭐 그래.
<laughs> 내가 이거 고추 팔 거냐고 하니까 저 우리 고추 김치 담을 거라! 이러고 소리 지르고 난리 났어요.
에다가 막 그거 하는 것도 진짜 잘하대.
엄마 딸이 그렇게 능력이 좋아요.
그래, 나쁜 거는 그만 막 이렇게 지어버리고.
어.
아, 그것도 하나.
<laughs> 내가 다 하지.
네가 하나다. 와, 서경미.
엄마 딸이 못하는 게 없어.
그래, 서경미 저거나 배웠으마요. 아이고, 문장 데리고 나라 팔아먹으려니라.
<laughs> 내가 안 해서까지 엄마 했으면 진짜 잘했지.
응. 그래.
응.
저거나 네가 학교 다닐 때 공책이라도. <laughs> 공책 한 권도 안 띄고 이 가시나야. 이지랄하고 있잖아. 아이고, 공부만 무지개 했어 봐라. 너는 나라 팔아먹으려니라. <laughs>
아, 우리 엄마 진짜 이제 공부만 잘했으면 나라 팔아먹었대. 아빠도 그렇게 생각해요?
나라 팔아먹기야.
우리 아빠는 카메라만 오면 말하네요. <laughs>
뭐 가게도 따라오고.
와, 이거 봐. 친정 오니까 이렇게 냄비밥 얻어먹어요. 역시. 야, 요즘 이런 거 먹나? 어때? 아까 못 받았다.
뭐 임마 그게 냄비에다 소주지.
솥, 솥밥.
이게 뭐라고?
소주지.
솥하고 냄비하고 뭐가 달라요?
아,
냄비도 모르고 솥도 모르나 여자.
솥은 이거 있잖아요. 가마솥 시커먼 거. 이거 뭐 없는 게.
나를 살게 하는 사랑, 아무 이유 없는 사랑, 거기에 있어요. 멀어지지 마요. 내가 아파할게요. 나를 살게 하는 사랑.